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 인물사주 풀이 시간인데요.
네.
긴장되시죠?
네, 이제는 긴장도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네.
네.
이분 되게 노력 많이 하셨다. 근데 그 노력이 왜 이렇게 선의적으로 보이지는 않죠? 약간 착하게 노력을 많이 했다기보다는 이기적으로, 내 중심적으로, 나에게 더 뭔가 내가 돋보이기 위해서 약간 그러한 노력을 정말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사랑을 막 많이 받고 자란 그런 케이스는 아니신 여성분 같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막 만족하거나 그런 게 좀 덜했었어요. 덜했었다 보니까 지금은 한 20대 때부터인가 이 여성분이 되게 많이 노력을 해서 자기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 이거저거를 많이 했고 여기저기에 많이 기울였다라고는 보여져요. 그리고 거기에서도 제대로 된 답을 찾지 못하다 보니까 이것도 건드리고 저것도 건드리고 되게 많이 건드렸고, 그게 설령 뭐 자신에게 해가 되든 득이 되든 일단은 부딪히고 봤던 그런 성미 같아요. 근데 그런 성미는 전혀 티를 내지 않고 있었다라고는 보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원래는 결혼을 해서는 안 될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는 안 돼요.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데 지금 연세를 보고 이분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 사람이 죽어 있어요, 거의. 왜 풀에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혼자 살던가 그렇게 해야 되지 결혼을 해서는 안 돼요. 주변 사람들 되게 피곤하거든요. 힘들고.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은 어떤 줄 알아요? 그냥 시들시들해져 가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여자한테 잡아먹히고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시들시들해져 가는 그런 형국이에요. 약간 그래서 이분은 워낙 자기 자신의 그 기운 자체가 조금 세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을 많이 죽인다라고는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은 근데 되게 이 사람을 또 떠받드네요. 떠받드는 그게 있어요.
음,
근데 이 여성은 그 자기 옆에 있는 남자뿐 아니라 많은 이성과 많은 동성들에게 추앙을 받는 약간 그런 존재처럼 보여요.
음,
그런 존재처럼 보이는데 은근히 잔인하신 부분도 있어요.
어,
약간 잔인해요. 약간 잔인하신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뭐 살기가 있거나 막 그러는 건 아닌데 사람이 왜 이렇게 좀 냉정한 건 아니고 냉철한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매정하지 싶은 게 있어요.
음,
그렇게 매정한데 왜 남한테는 그렇게 웃냐고요. 남한테 그렇게 웃고 매정한데 남의 마음을 자기가 가져가고 자신이 가져가고 나서 이제 그 사람의 능력이나 이런 거를 전부 다 이용을 하는데 그 타인에게는 그거에 대한 보상은 제대로 해주지 않고 지금 그 보상을 받지 못한 그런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당장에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지 않지만 이분 지금 힘이 있어요.
음,
힘이 되게 세거든요.
음,
지위적으로나 권력적으로나 뭐 위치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좀 다른 사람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힘이 센데 이 사람 조금 힘이 쇠퇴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 치고 올 사람들 진짜 많아요.
음,
이 사람 조심해야 되겠다.
어,
지금부터라도.
혹시 다른 기운은 보이시는 게 없을까요?
다른 부분으로는 일단은 구설도 지금 많이 따라다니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그 구설은 이 사람 평생 내내 따라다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음,
구설은. 그리고 앞으로도 진짜 이 사람 뭐 정말 죄송하긴 한데 언제 돌아가실지는 모르겠지만 눈을 감기까지도 좋은 소리는 그렇게 못 듣고 가시겠다. 좀 안타깝다라는 그게 좀 보입니다.
어,
좀 안타깝네요. 죽을 때 누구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슬퍼해주거나 울어주거나 이러면 참 좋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잘 갔다 막 이런 식으로 좀 되게 그런 부분이 있네요. 좀 씁쓸합니다.
음,
이 사주가 좀.
음,
근데 본인도 좀 외로우신 것 같은데 되게 씁쓸하네요.
음.
누구실까요?
이분은요, 아시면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분은 영부인 김건희 씨입니다.
아, 역시 정치 부분, 그 부분.
어, 어,
<laughs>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더 그렇게 침울하게 느껴졌구나. <laughs>
구설이 평생 내내 따라다닌다고 하셔가지고,
아이고. 네. 평생 따라다닐 거예요, 이분은.
어,
아이고, 근데 이분 지금 드러나 있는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잘못하신 부분들이 꽤나 많이 보여요.
음,
지금 드러난 거는 아주 미미한 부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주 미미해요. 근데 더 드러날 것 같은데 그 더 드러날 일들을 나중에 간접적으로 우리는 들을 수 있거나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냥 깜짝 놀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사람이 이 정도였어? 할 정도로 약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이분 잔인한 부분이 조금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여기에서 좀 파생되어지는 불미스러운 일 이런 게 좀 나올 것 같아요.
음,
뭐 2년 안에는.
음, 음. 그럼 앞으로 좀 기운이나 좀 조심해야 될 것은 어떤 걸까요?
이분은 진짜 조심할 게 너무 많은 사람이라 가지고 너무 많아요.
어, <laughs> 어,
진짜 지금 이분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이분 편은 아닐 거예요.
음,
이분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이분 편은 아니실 거고, 사람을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제가 이제 이분 입장에서 얘기를 드릴게요.
음,
그 사람을 정말 조심해야 되고, 본인 입이 되게 가볍습니다.
음,
입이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계신다고 하시면 일단 말은 삼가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말은 삼가하시고, 그리고 미소 짓는 것도 그렇게 여러 부분에서 막 웃거나 이게 참 커요. 이 사람이 주는 타격이 저까지 간단 말이에요. 서울에서 웃으면 부산까지도 그 파장이 일으켜질 정도로 이분 셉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로 조심할 게 너무 많아요. 뭐 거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음,
거만하진 않는데 아상이 하늘을 찌르거나 막 그 정도는 아니지만 이분 자체가 뭐 가지고 있는 그 성향이나 기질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진짜 사람 조심하고 입 조심하고 행동이나 이런 부분은 본인이 많이 고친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정말 어릴 때부터 예쁨 받고 싶어서 그리고 인정받고 싶어서 인정 못 받았었어요.
음,
이 사람 20대 때.
음,
20대 때 엄청 약간 멸시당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좀 서러운 부분 그런 게 좀 많았을 거예요.
음,
특히 서러웠을 거예요. 되게 많이 서러웠던 것 같거든요.
음,
거기서 분심이 막 폭발을 해가지고 거기서 지금 얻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이 좀 좋게 얻어냈으면 모르겠지만 지금 좀 약간 안 좋은 부분으로서 안 좋게 그런 부분을 갈증들을 해소했다 보니까 거기에서 파생되어지는 거를 지금 이 국면에서 지금 맞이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앞으로도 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말씀드리긴 했는데 지금 드러난 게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더 드러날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는 우리도 깜짝깜짝 놀랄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들, 진짜 진짜 이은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막 있잖아요.
음, 음,
좀 잔인하다 싶을 정도로 그런 게 좀 보여요.
어, 좀 선생님 말씀해주신 것들이 좀 많이 충격이에요.
저도 충격이에요.
예.
저도 이분 본 게 지금 처음이라 가지고 사실 우리는 보기만 보면 사실 모르잖아요.
어, 음,
모르는데 이렇게 또 집중을 해서 또 말을 들으면 그게 또 보이니까 저도 딱 얘기하는데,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잔인한 사람이었나?
음,
지금 이거를 지금에서야 딱 알았어요.
어, 제가 듣기로는 김건희 씨가
네. 네.
여자로 태어났지만 남자 사주다.
네, 남자 사주.
어, <laughs> 맞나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 결혼하면 안 되는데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아, 네네네.
이렇게 되면 남자는 매달릴 거거든요.
네.
남자는 매달릴 거예요. 왜냐? 남자를 막 이렇게 쥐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기운만으로. 그 기운만으로 이분이 여자 여자해 보이잖아요. 여자 여자해 보이기는 하는데 되게 좀 기질 자체는 살짝 대장부는 아니에요. 대장부에게는 조금 좁은 그릇이라고 할까요?
음, 음,
그게 자기 자신한테는 무척이나 관대한데 남한테는 조금 좁은 부분이 있어요.
음,
남자 사주를 가지고 있는 거는 확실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남편분이 사실은 대통령님이시잖아요.
음,
대통령님도 모르게 이분한테 아마 쥐어서 아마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자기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이분 기운 자체가 워낙 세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이 영부인이 김건희 씨가 이혼하자 이렇게 만약 우스갯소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이 절대 안 놔줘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주예요. 이런 사람들은 혼자 살아야 돼요. 주변 피곤하지 않게 하려면.
어,
혼자 살게 되었을 때는 오히려 빛을 발휘할 수 있고 남 피곤하지 않게 할 수 있고 오히려 남한테 선하고 긍정적인 영향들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이고, 굳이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그런, 일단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 그 측근들이 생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막 하게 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도 하고 그 측근들에게도 신뢰를 받고 이런저런 이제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수를 쓰면서 이제 악의적인 부분이 조금씩 도출되어지는 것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혼자 사는 것이 좀 더 좋고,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주변 사람들이 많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 뒤처리하고 뒷수습하는데 시간과 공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금전도 많이 들어가고 이 사람이 돈을 먹는다라고 보여요.
음, 음. 아, 저 혼자 사셔야 되는 사주셨군요.
혼자 살면 좋은데 이미 혼자 사시질 않으니. 근데 이분 아마 혼자 사시고 싶어 했을 거예요. 근데 아마 옆에서 안 놔준 것 같은데. <laughs> 네, 약간 그렇게 보여요.
선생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